최은우 프로님입니다. 정슬기 프로님을 모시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웨지가 약간 왼쪽에 있는 것보다는 중간에 계신 게 더 나으신데 지금 생각보다 너무 많이 도시고 계세요. 네, 왼쪽으로 돌리실 필요 없고 그냥 똑바로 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어프로치 할 때는 좀 열어주셔도 괜찮은데.
피니시 자체가 지금 계속 이렇게 잡혀 있으시잖아요.
네.
그게 체중이 뒤로 이렇게 많이 빠져서 그런 거거든요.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놓고 이 연습을 많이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쪽 피니시가 다른 분과는 다르게 아예 막히면서 안 넘어가거든요.
아, 네.
막히면서 안 넘어가는 게 왼발이 닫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몸이 뻣뻣하셔서 그럴 수도 있는데 왼발을 살짝 한번 열어보시면은 피니시가 더 잘 넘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.
네. 네. 네.
오늘 이렇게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저로서 미즈노 소속 골퍼로서 굉장히 영광이었고요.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도 재밌는 시간 되고 제가 해드린 원포인트 레슨이 꼭 필드에 나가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짧은 시간이나마 같이 말하고 얘기하고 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. 팬 여러분, 앞으로 미즈노 골프 페이스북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처음으로 미즈노 팬분들과 함께한 자리였는데 저도 너무 즐거웠고 또 좋은 레슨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미즈노 팬 여러분, 미즈노 골프 페이스북 페이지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미즈노에서 좋은 자리 만들어서 최은우 프로님이랑 레슨도 받고 사인도 받고 해서 유익한 시간 보냈습니다.
그동안에 저희가 쉽게 접하지 못했던 그런 레슨을 받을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저에게는 너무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 네.